피 한 방울 없이 오직 침으로만 당을 측정하는 기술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상상 속에만 존재하던 기술을 현실로 만들며 바이오 헬스케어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고 있는 기업. 오늘 분석할 종목은 동운아나텍입니다. 오늘 시장은 왜 이 종목에 열광했을까요? 주가는 전일 대비 구 점 사영 퍼센트 급등한 이만 삼천팔백오십 원에 마감했습니다. 거래량은 약 사십칠만 주가 터지며 매수세가 몰렸습니다. 이유는 명확합니다. 안정적인 반도체 사업 위에 꿈의 기술인 타액당 측정 시스템 상용화가 가시권에 들어왔기 때문입니다. 돈을 어떻게 버는지 비즈니스 모델을 뜯어보겠습니다. 동운아나텍은 두 개의 강력한 심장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심장은 든든한 캐시 카우 시스템 반도체입니다. 스마트폰 카메라 에이에프 구동칩과 손떨림 방지 OIS 구동칩 분야에서 글로벌 점유율 일 위를 다투는 기업입니다. 화웨이, 오포 등 거대 제조사에 공급하며 최근엔 자율주행차 전장용 반도체로도 확장 중입니다. 진짜 주목할 건 두 번째 심장, 디지털 헬스케어 디썰라이프입니다. 침으로 당을 측정하는 세계 최초 기술인데 여기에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적용했습니다. 정확도를 획기적으로 높였고 미국과 중국 등 글로벌 임상 논의가 아주 활발합니다. 단순 기계 판매를 넘어 데이터 플랫폼 기업이 되는 겁니다. 재무 체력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숫자 없는 꿈은 위험하니까요. 이천이십삼 년 흑자 전환 후 이천이십사 년 매출 천삼백팔십삼억 원을 기록했습니다. 가장 놀라운 건 유보율입니다. 무려 칠백육십구 점 이일 퍼센트에 달합니다. 이익을 사내에 넉넉히 쌓아뒀다는 뜻으로 신사업에 투자할 체력이 매우 튼튼합니다. 부채 비율도 삼십팔 점 오구 퍼센트로 아주 건전합니다. 피이알은 오십사 점 구오 배로 업종 대비 높지만 이는 미래 성공 가능성에 대한 시장의 높은 프리미엄으로 해석됩니다. 차트 기술적 분석입니다. 삼 년 흐름을 봤을 때 최근 박스권 상단을 아주 강하게 돌파했습니다. 이십 일, 육십 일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되는 골든크로스 초입 구간에 진입했습니다. 수급도 좋습니다. 오늘 외국인이 대규모 순매수로 전환하며 상승을 견인했습니다. 가장 중요한 매매 전략입니다. 현재가 이만 삼천팔백오십 원. 단기 급등 피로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추격 매수하기보다는 눌림목을 기다리세요. 핵심 지지라인은 이만 천 원에서 이만 이천 원입니다. 강력한 매물대 지지 구간이므로 조정을 준다면 아주 좋은 분할 매수 기회입니다. 단기적으로는 이만 오천 원 저항 돌파가 관건입니다. 동운아나텍은 반도체가 벌어주는 현금으로 디지털 헬스케어라는 미래를 키우고 있습니다. 에이아이 진단 기술 성과가 나올 때마다 주가는 level up 될 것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.